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 일. 네, 오늘 해볼 얘기는 어, 전쟁 테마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얼마 전에도 제가 전쟁 테마에 대한 얘기를 어, 순차적으로 한번 진행을 했는데요. 아, 이 이란이 진짜 쫄보네요, 쫄보. 아, 사실 제가 좀 들어가 있는 종목들이 좀 있긴 있는데, 저는 이제 방산, 해운, 석유, 가스, 그다음에 곡물 제가 다 두고 있거든요. 다 두고 있는데 뭐 사실 좀 욕심을 내긴 냈습니다. 욕심을 내긴 냈고, 어, 저는 이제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한번 제대로 한번 붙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이스라엘이 아랍의 맹주잖아요. 이제 제일 큰, 제일 큰 형인데, 큰 형이 이스라엘한테 한 대 쳐맞고, 어, 나 안 맞았는데 이러고 있습니다. 와, 그러고 나서 아무런 대응도 안 하고 있어요. 이 뭡니까 이거? 덩치만 컸지 완전 이거 겁쟁이네, 겁쟁이. 아, 이란 그렇게 안 봤는데 완전 쫄보네요. 이 그, 그런 거 있잖아요. 학교 다닐 때 이게 싸움 한 번 안 하고 이제 그 대가리 치는 애들 있잖아요. 그냥 이제 누가 카더라 카더라에 의해서 딱 이란이 그런 형태입니다. 싸움도 제가 볼 때는 싸움도 못 하는 게 그냥 큰형 노릇하고, 예. 아, 진짜 이거 완전 겁쟁이네요. 그래서 제가 좀 이제 이스라엘하고 이란하고 이제 그 싸울 거 생각해가지고 지금 들고 있는데, 뭐 손실 난 것, 뭐 손실 해봐야 지금 이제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물론 이제 수익권인 종목들도 좀 있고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뭐 앞으로 당분간은 큰 이슈가 없으면은 주가는 계속 아마 흘러내릴 것 같아요. 흘러내릴 것 같고, 그렇지만 흥구석유라든지 한국석유는 이런 이제 대장주들이 있죠. 각 테마의 대장주들. 대장주들은 지금 잘못 들어갔다가 대응 못하면은 삼 년 물리는 자리입니다. 삼 년 물리는 자리. 네, 지금 같은 이런 대장 종목들은 주가가 너무 올라가 있어 가지고 들어갔다가는 진짜 삼 년 동안 마음고생하고 돈 고생하고 수익은 수익대로 못 내고 그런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대장들은 건드리지 마, 건들 생각 저는 없고요. 이제 지금 이제 좀 안정적인 종목들이 좀 있거든요. 주가가 지금 좀 바닥에 있는 종목들, 네, 그런 종목들 위주로 기회 오면은 더 투매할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트랙 전략으로 저는 가려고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전쟁 테마주, 그 다음에 전쟁 테마 아닌 종목들, 그렇지만 지금 이제 주가가 바닥을 기고 있는 종목이거나 아니면 이제 바닥을 향해서 가고 있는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들이 있죠. 네, 그런 종목들 위주로 공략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장 자체가 지금은 저는 이제 이렇게 좀 대응을 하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전쟁이란 거는 언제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종목들은 제가 이제 계속 그냥 비중을, 어차피 이 종목들은 지금 바닥이에요. 바닥이기 때문에 모아가도 마음이 푸근합니다. 네, 푸근하고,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절대로 레버리지 안 쓰는 거 아시죠? 레버리지 안 쓰고 저는 대응하기 때문에 어차피 저는 돈으로 시간에 투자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마음껏 비중을 이제 평단을 낮춰가면서 계속 비중을 늘려갈 생각이고요. 뭐 언젠간 한번 시세를 분출하겠죠. 네, 어차피 뭐 몇 개월이든 저는 어차피 시간은 저희 편입니다. 레버리지 쓰는 사람들은 시간은 세력 편이지만 레버리지를 안 쓰고 시간에 투자하는 저 같은 사람들은 시간은 어차피 저희 편입니다. 어차피 세력들은 시세를 분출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마음 편안하게 지금 이 자리에서 모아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냥 모아가면 안 되겠죠. 바닥 있을 때, 바닥에 있을 때 모아가셔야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흥구석유나 한국석유 이런 것들은, 그 다음에 뭐 중앙에너지스, 뭐 대성에너지, 뭐 이런 것들은 지금 들어갔다가 삼 년입니다. 삼 년. 삼 년, 삼 년 동안 각오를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대응하면은 계속 대응하다가 손절, 손절, 손절하다가 계좌가 계속 줄어들겠죠. 예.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대장, 그러니까 대장을 노리는 것들은 탐욕스러운 사람들이라 하는 거예요. 어차피 이 대장들은 변동성이 너무 커요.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대응이 되는 사람들만 들어가야 돼요. 대응이 되는데 손절 잘하는 사람들, 그렇지만 손절나도 가슴이 좀 덜 아픈 사람들, 근데 계속 손절하면 계속 해야 될 거예요. 쉽지 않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전쟁 테마주는 저는 그렇게 대응할 생각이고, 이제 이, 어, 내일 해볼 얘기는 전쟁 테마 아닌 종목들, 제가 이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종목들이 아마 다음 달 정도 되면은 바닥 정도 꺼내, 바닥권에 올 것 같아요. 바닥권에 오는 종목들 그물망식으로 밑으로 쭉 호가별로 주문을 딱 걸어놓고 그물망으로 제가 이제 낚아채려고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즘 제가 이제 구리 원자재 좀 시세를 계속 체크하고 있는데, 오늘 또 풍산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이제 급등했죠. 풍산하고 엘에스 에너지하고 그다음에 이제 전기 전선업체들 지금 계속 이제 재료가 살아있죠. 살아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뭐 케이비아이 메탈하고 이구산업, 그다음 비제이 메탈 같은 이제 비철금속들 다 이제 구리하고 사실 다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리 원자재 시세를 항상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이런 종목, 이런 이제 구리 연관된 테마들은 한 삼 년마다 한 번씩 해먹을 수 있는 공간이 오는 것 같아요. 삼 번, 삼 년마다. 그래서 지금 한번 잘 체크하시고, 이제 뭘 체크해야 되냐면은 어느 종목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체크하셔야 돼요. 어차피 지금은 들어가면은 삼 년 또 물리는 그런, 그런 자리입니다. 네, 삼 년 물리는 자리라서 저 같은 사람들은 절대로 그런 자리에서 매수 안 하죠. 네, 근데 왜, 왜 체크해야 되냐? 지금 누가 이제 어떤 식으로 시세라, 시세를 분출하는지 잘 체크하셔야 돼요. 어차피 왜냐면은 이게 일시적인 이제 그 실적이 반영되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실적이 반영이 안 되면 주가는 어차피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그러면 삼 년 뒤에 이제 이런 종목들을 이제 다시 이제 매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겠죠.
제가 테마를 자꾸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테마는 돌고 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지금 유행하는 테마를 사는 게 아니라 예전에 유행했던 테마들을 살펴보고 지금 이제 그 테마가 아직 잠잠할 때 매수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구리 관련된 테마들이 유행하고 있죠. 그러면 지금 테마들을 잘 살펴보시고 이 테마들이 조용할 때 모아가는 겁니다. 조용할 때, 아무도 관심 없고 바닥에 있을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실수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거꾸로 하고 있어요. 유행할 때 사고 유행 안 할 때 팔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계좌가 이제 엉망인 겁니다. 아, 그리고 나스닥은 참 이거 미친 여자도 아니고 계속 지수가 널뛰기를 하네요. 등락폭이 참 이게 참 폭등했다가 올라갔다가 완전 지멋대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매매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내일 또 살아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